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버전 고등학교 이 학년 내신 대비 과탐 문제집 추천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개념서 네 개와 문제집 다섯 개를 준비했는데 완자부터 한번 볼게요. 완자는 대표적인 내신 개념서죠. 그리고 완자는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시는 만큼 퀄리티가 보장이 돼 있어요. 개념 정리도 되게 잘 돼 있고 문제들도 좀 쉬운 문제들부터 좀 어려운 문제들까지 되게 다양하게 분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다 되게 괜찮은 개념서라서 전 항상 개념서 한 개만 뽑아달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 완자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투가 있는데 완자랑 동일하게 둘 다 비상출판사에서 나오는 거고 둘 다 인기가 많죠. 근데 오투 같은 경우는 내신보다는 조금 수능을 겨냥하고 만든 수능 개념서예요. 그래서 완자랑은 느낌이 살짝 다르죠. 그리고 완자랑 오투랑 둘 다 이번 연도에 조금 난이도가 올라간 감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 풀 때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어려운 문제들은 좀 제쳐두고 나중에 또 볼 때 다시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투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오투는 문제들이 기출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완자보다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죠. 그래서 내신 개념서로 쓰기엔 좀 애매하고 차라리 오투를 푸느니 그냥 기출문제집을 풀겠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세 번째로는 하이탑이 있어요. 하이탑의 특징은 개념이 되게 자세해요. 그런데 필요 없는 개념이랑 필요 없는 문제들이 꽤 많이 보여가지고 이 학년 과탐 내신을 위해서는 조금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올리드가 있는데 올리드는 완자랑 비슷한 결의 문제집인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완자가 나은 것 같아요. 개념이 보기 좋게 정돈된 정도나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차라리 완자가 낫겠다. 근데 만약에 이제 서점에서 올리드를 보고서 괜찮다고 느껴지시면은 구매하셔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개념서를 하나 추천을 드리자면 당연히 완자를 추천드리겠죠. 그리고 이제 문제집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문제집을 보기 전에 학교 시험 난이도를 조금 파악해야 돼요. 내신식으로 나오는지 아니면 수능형으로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접근을 해야겠죠. 그리고 과탐 같은 경우는 문풀이 많이 풀면 많이 풀수록 좋아요. 다다익선인 거죠. 그리고 과탐은 특히 문제를 풀면 풀수록 문제 푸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 이미 다 아는 내용들이니까. 그래서 추가적으로 문제집을 품에 있어서 시간이 조금 단축되는데 문제는 많이 풀 수 있으니까 좀 높은 성적을 원하시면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완자 기출픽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단 문제집이 쉬운 난이도부터 어려운 난이도까지 되게 다양하게 분포를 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내신에 적절한 문제집이라 생각해서 내신 대비에 되게 좋다. 그리고 내공의 힘 같은 경우는 문제집의 난이도가 조금 낮아요. 그래서 만약에 완자가 난이도가 좀 어렵다 그런 분들이 풀면 좋을 것 같아요. 하위권 분들 같은 경우는 물리 원이나 화학 원 완자를 일 단원을 풀면은 못 푸는 문제가 되게 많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이 조금 쉬운 문제부터 다져가겠다 라고 생각이 들면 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수능 특강인데, 수능 특강은 만약에 학교에서 부교재로 사용하거나 선생님이 풀라고 언급하시거나 이 두 경우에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더텅하고 자이스토리가 있죠. 둘 다 기출 문제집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더텅이 해설이 좋아서 좀 추천을 하는 편이고요. 그런데 둘 중에 어느 걸 선택해도 딱히 문제는 없어요. 어차피 둘 다 그냥 기출문제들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비슷비슷하다. 책을 고를 때는 그냥 해설을 보고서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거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집 같은 경우는 다섯 권 다 상황에 따라서 좋은 문제집인 것 같고요. 무난한 일반고 대비 시험에 좋은 책은 완자 기출픽 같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위권 분들한테는 내공의 힘이 괜찮을 수 있고, 수능 특강은 풀어야 되는 상황이면은 꼭 풀어야 되는 거고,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좀 상위권을 노려보겠다, 아니면 학교가 수능형으로 나와서 꼭 풀어야 된다, 이런 분들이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과탐은 문풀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으니까 가능한 대로 좀 많이 풀면은 좋은 성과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